이렇게 눌렀을 때 말랑말랑말랑말랑하고 촉촉한 treat이라는 거. 제가 살짝만, 아이들아 미안해 잠깐만 기다려줘. 제가 살짝 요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을 때 너무나 촉촉하고 말랑말랑하니까 잘 휘어지고요. 그래서 좋은 거, 우리 아이들 어린 강아지부터 노령견 댕댕이까지 이가 안 좋아, 잇몸이 안 좋아, 소화가 잘 안 돼요 라고 했을 때도 편안하게 먹을 수 있다라는 요런 treat이라는 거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애들 너무 먹고 싶어 해가지고 우리 애들을 좀 앞에서 줄게요. 빨리 달라고 난리 났죠. 애기들, 자, 요 앞으로 보세요. 우리 애기들, 우리 애기들, 오, 저를 뚫어지게 보거든요. 제가 들고 있을게요. 자, 요 앞에 있습니다. 우리 아가들. 자, 이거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. 왜냐면 정말 정말 금방 끝나거든요. 여기, 자, 여기 있습니다. 호두씨 여기 있어요. 호두씨 이리 오세요. 땅콩이네. 호두씨도 여기 있습니다. 너무 잘 먹죠. 진짜 너무 잘 먹죠.